데니엘의 건방진 영어회화거든요. 여행 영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말씀들을 영어로 조금 더 다 하실 수 있게 강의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해외여행 가셨을 때, 아, 내가 이제 조금 원하는 걸 말을 할 수 있구나. 아, 원하는 걸 좀 얻을 수 있겠구나. 라는 정도의 성취감, 그 정도의 실력을 드릴 수 있는 강의니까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내가 원하는 문장을 어, 문법에 맞게 만들 수 있게 해드려요. 근데 여러분, 영어의 문법이 얼마나 많게요? 그렇죠? 너무 많아요. 영어의 문법은 정말 많기 때문에 회화에 필요한 진짜 필수 문법이에요. 정말 필수 문법 한 열 개에서 열네 개 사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해드려요. 공부가 아니에요. 이거는 연습이에요. 운동 같은 거예요. 내가 이거를 이때 많이 써봐야지 하고 연습을 계속 해보시는 거죠. 우리가 발음을 굉장히 완벽하게 고쳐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문장을 문법에 맞게 쓰고 좋은 speaking, 어느 정도 상대방이 내 speaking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speaking skill로 연습시켜드리는 거예요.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 완벽한 영어는 아니에요. 완벽한 영어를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근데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은 저희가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여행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미국, 캐나다, 그죠? 영어권 국가 어디 가셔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